허리디스크, 척추협착증, 발목골절 치료 완치 및 고도비만 다이어트 후기. 이렇게 저의 발목골절 수술과 척추질환 치료, 완치 후기를 통해서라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안산에 사는 남자이고 사십삼 세에 키 백칠십사이고 전에는 고도비만이었던 김입니다. 주로 오래 서서 일을 하는 식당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허리디스크 파열, 터짐, 탈출과 이런 탈출 등이 원인이 되어 척추협착증 증상도 있었고 낙상사고로 인한 발목골절이 된 적이 있어서 허리와 다리, 발목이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발목골절 수술로 인해 발목에 힘이 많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주방일을 했기 때문에 항상 일어서서 가만히 서 있는 자세를 많이 취했는데 그때마다 허리 통증, 다리 통증, 발목 통증과 함께 저림 증상이 있어 가끔씩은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서 좀 쉴까도 생각했는데 저가 쉬면 다른 수입원이 없어 이런 생각을 접곤 했습니다. 허리협착증인 척추협착증과 퇴행성 허리디스크 치료로 약, 신경주사, 신경차단술, 신경성형술 시술 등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수술 빼고는 좋다는 여러 치료 방법들을 다 받아봤습니다. 이런 치료들로는 일시적인 호전만 있었을 뿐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증상인 허리통증, 다리통증, 발목통증 저림이 더 악화되고 오래 서 있고 오래 걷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말로는 표현 못할 가장으로서 심적, 외적 고통으로 힘들었습니다. 이런 힘든 와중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저의 식당 손님의 강력한 권유로 미국 전문 알엑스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을 알고 다행히 신발 사이즈가 비슷해서 손님의 지코일 신발을 잠깐 신어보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잠깐 신어본 것은 행운 중 행운입니다. 그 후 평소 다니던 허리디스크 수술 잘하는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 치료할 때 문의한 결과 의사 선생님도 이미 알고 있는 유명한 허리디스크 신발로 미국 의사들이 척추, 무릎 발질환 그리고 시술, 수술 및 골절 환자들에게 처방하는 신발이라 하면서 신는 것이 좋다고 해서 신고 치료하고 완치한 저의 지코일 후기입니다. 척추협착증, 허리디스크 원인과 발목골절 원인. 주요한 허리디스크 터짐 파열, 탈출과 척추관 협착증 원인은 노화로 인한 디스크, 척추관절의 퇴행성 변화가 주 원인이지만 그 외에도 여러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 식당 일이 추간판 탈출증 허리디스크 원인으로 오래 서 있고 무거운 걸 들고 허리를 자주 굽혔다 폈다 해서 척추뼈 사이에 위치한 디스크가 원래 자리를 이탈해 팽륜, 돌출, 파열, 분리되어 척수낭과 신경을 눌린 것입니다. 허리협착증인 척추협착증 원인으로는 선천적으로 관이 좁거나 노화로 인한 뼈와 인대 등의 변성이나 척추 전방전위증이나 허리디스크 터짐, 파열, 탈출과 같은 척추질환이며 한 원인보다는 두 가지 이상의 원인이 겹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척추관 협착증인 척추협착증 원인은 노화도 일부 있겠지만 대부분 퇴행성 허리디스크 파열, 터짐, 탈출 때 흘려나온 수액이 신경통로인 추간공과 척추관을 좁게 해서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발목골절 원인은 계단에서 낙상이었습니다.
발목골절 수술 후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증세가 더 악화된 것은 발목골절 수술도 원인이지만 체중이 급격히 늘어난 고도비만 원인이 더 컸습니다. 척추협착증, 허리디스크 증상과 발목골절 증상. 허리협착증인 척추협착증과 추간판 탈출증인 퇴행성 허리디스크 증세는 둘 다 요통을 유발하는 질환이다 보니 두 질환의 증상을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퇴행성 허리디스크 증상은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은 거의 없는 반면 허리를 앞으로 굽힐 때 통증 저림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누우면 허리디스크 증세가 완화되지만 앉아있거나 서있으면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허리협착증인 척추관 협착증 증상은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이 거의 없고 오히려 허리가 시원한 반면 허리 뒤로 젖힐 때 심한 요통과 다리 저림이 있어서 늘 점점 허리가 굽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으면 증세가 완화되고 아파서 오래 걷기가 힘들 때에도 좀 앉아서 쉬면 또 걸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두 질환이 겹쳐서 자세한 증상 구별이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 앉으나 서나 늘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저렸습니다. 거기다가 발목골절 수술까지 해서 발목골절 증상에다 허리 증상까지 겹쳐서 발목에 힘이 없어 한동안 지팡이를 짚고 발을 끌다시피 하면서 걸었습니다. 구체적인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증상 비교 자가진단법. 저는 집에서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자가진단법을 이용해 자가진단을 해본 후 허리디스크 정형외과 병원에서 일 차적으로 허리디스크 엑스레이 검사를 받은 후 척추질환이 의심된다고 해서 허리디스크 씨티 검사 비용이 좀 저렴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지고 방사선 피복도 많이 돼 허리디스크 엠알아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퇴행성 허리디스크 파열, 터짐, 탈출을 동반한 척추관 협착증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허리디스크 주사를 맞고 허리디스크 약 일주일치를 처방받았습니다. 추간판 탈출증 허리디스크와 허리협착증인 척추관 협착증 증상으로 일이 힘든 상태에서 설상가상으로 계단 낙상사고로 발목골절이 되어 발목골절 수술을 받은 상황이 너무 암울했습니다. 잘 움직이지도 못하고 발목 통증으로 활동도 잘 못하고 자연스럽게 근육은 빠지고 체지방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저가 해본 허리디스크 자가진단법과 척추협착증 자가진단법은 아래 같습니다. 허리디스크 자가진단법. 일. 앉은 자세에서 발 뻗고 발끝에 손을 댄 후 헛기침에서 허리에 요통이 발생한다. 이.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 쭉 펴고 다리 들어 올렸을 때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땡긴다. 삼. 침대에서 거꾸로 누워 발끝을 재어 어느 한쪽이 짧고 허리, 골반, 다리가 아프다. 사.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올렸을 때 살짝 눌려도 힘없이 내려간다. 오. 까치발로 걷기가 힘들다. 육. 발 뒤꿈치 걷기가 힘들다. 척추협착증 자가진단법. 일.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요통이 완화된다. 이. 조금 걷다 보면 종아리가 터질 듯 땡겨서 걷기가 힘들다. 삼. 걷기 힘들어도 잠시 앉아 쉬면 증상이 완화된다. 사. 다리가 저릴 때 다리 올리면 증상이 사라진다. 오. 엎드려 있기가 힘이 들다.
육. 단단한 바닥보다 보다는 쿠션 침대에 누우면 통증이 완화된다. 칠. 점점 좌우 종아리 굵기가 달라진다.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엠알아이, 씨티, 엑스레이 검사 비용. 저의 발목 골절 수술한 후까지 받은 영상검사와 척추협착증, 허리디스크 검사를 위해서 받은 영상검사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가 발목 골절되었을 때 제일 먼저 받은 검사는 발목 엑스레이였습니다. 발골절 수술을 받고 확인차 다시 한번 엑스레이 검사를 받았으나 따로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지는 않았습니다. 발목 엑스레이 비용은 발목 골절 수술 비용하고 합쳐서 잘 모르지만 일만 원 이하라고 했습니다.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검사는 따로 하는 것이 아니고 척추, 정확히 요추부 검사를 하니 결과가 같이 나왔습니다. 허리디스크 엑스레이 검사 비용 역시 일만 원 이하였습니다. 허리디스크 씨티 검사 비용은 건강의료보험이 적용되어 약 오만 원이었으나 방사선 피복이 우려되어 안 받았습니다. 척추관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엠알아이 검사 비용은 병원 규모에 따라 차이가 나서 약 삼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이고 저가 다니던 허리디스크 정형외과 병원 허리디스크 엠알아이 검사 비용은 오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진단의사가 신경증상이 있다는 걸 신경전도 검사 등으로 확인해서 이를 첨부해 찍을 경우 건보가 되어 약 팔만 원 정도라고 했고 저도 그 혜택을 받아서 허리디스크 엠알아이 검사를 했습니다. 약, 주사 시술, 수술 없는 발목 골절 수술 재활, 척추협착증 치료와 허리디스크 완치명에 알엑스 신발 지코일과 알엑스 걷기. 어느 날 저의 식당에 단체 손님을 몰고 가끔 오시는 손님께서 이국적이면서도 전문적인 스프링 신발을 신고 오셨습니다. 신발 뒷굽에 스프링이 달려있어 부티가 나고 비싸 보이는 기능성 편한 신발이었습니다. 제가 허리디스크 파열, 터짐 탈출과 이 원인으로 척추협착증 초기에다 낙상사고로 발목골절 수술까지 받고 수술 후유증 등으로 고도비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 재활치료를 위해 먼저 고도비만 다이어트를 위해 걷기를 해야 했고 걷기가 편한 재활치료 잘 되는 기능성 편한 신발이 꼭 필요하던 차에 손님이 신고 계신 매우 편하고 쿠션이 좋게 보이는 스프링 신발이 눈에 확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고 계신 기능성 편한 신발이 어떤 신발인지에 대해서 대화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 손님도 친구 약사가 신고 있었고 강력히 추천해서 지코일 스프링 운동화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손님은 저와 같은 퇴행성 허리 디스크 터짐, 파열, 탈출과 척추협착증 증상이 심해서 이미 허리 수술도 받으신 상태셨습니다. 하지만 척추협착증 감압수술과 허리디스크 절제 수술을 받은 후에도 허리 통증, 엉치 통증, 다리 저림, 발목 통증이 있어서 일상생활이 매우 힘든 상태에서 신었다고 합니다. 신은 지 팔 개월 정도 되었다는 손님. 지금은 이 지코일 스프링 운동화 덕분에 수술 후 생긴 척추협착증과 허리디스크 증세가 대부분 없어지고 지금까지 재발이 안 되었고 지코일 알엑스 걷기를 꾸준히 하다 보니 당뇨, 고혈압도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부수적인 효과를 본 것은 물론 육십 대 피부에 윤기까지 생겼다면서 저보고 꼭 한번 가서 신어보라고 강하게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 기능성 편한 신발이 바로 그 유명한 미국 의사들이 처방하는 미국 전문 알엑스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이었습니다. 손님 말씀대로 뒷굽에 스프링이 있으니 다이어트 운동 효과도 많을 것이고 발목골절 수술 재활, 척추협착증 운동과 허리디스크에 좋은 운동인 걷기도 잘 될 것 같았습니다. 허리디스크 수술 잘하는 병원에서 약 주사 처방받을 때 의사 선생님께 여쭈어보니 선생님 역시 미국 의사들과 교류가 있어서 인지 잘 알고 계셨고 역시 적극 추천해주어 예약하고 지코일 등록점을 가게 되었습니다. 지코일 등록점에서는 고객별로 신발을 맞춤 조정해줍니다. 제 역시 직업, 질환, 체중, 척추, 골반, 다리 상태, 걸음걸이 패턴, 발 모양 등을 세세히 검사한 후 잘못된 것이 생활 속에서 교정되고 치료될 수 있도록 신발을 맞춤 조정해 주었습니다. 신발끈 매는 법부터 척추협착증 운동과 허리디스크에 좋은 운동인 알엑스 만세, 알엑스 걷기 등을 반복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저는 손님과 의사 추천을 받고 간 상태이지만 신기 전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저에게 맞춤 조정해 주신 신발을 신어보았더니 제 무겁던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척추, 무릎, 발목, 발바닥 눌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스프링 운동화가 감당하고 발걸음을 밀어주니 걷기가 너무 편고 재미가 있어 바로 이게 아는 확신이 생겨서 고도비만 다이어트, 발목 골절 재활, 척추협착증 치료와 퇴행성 허리디스크 완치는 내 아기에 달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생활 속 발목 골절 수술 재활, 척추협착증 치료, 허리디스크 완치 및 고도비만, 다이어트 성공 후기. 이렇게 해서 미국 전문 알엑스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을 신은 지 이제 사 년이 다 되어갑니다. 처음 신은 지 수개월 만에 발목 골절 수술 통증, 척추협착증 증상과 퇴행성 허리디스크 증세가 완전히 박멸되었습니다. 증상이 사멸되니 지코일에서 알려준 고도비만 다이어트 식단 관리와 더불어 척추, 무릎, 발목, 발바닥 충격을 반으로 줄여주고 유산소 운동과 저강도 근력 운동이 동시에 되고 일반 걷기에 비해 칼로리 소모도 이 다시 삼 배 이상 더 되어 다이어트 운동 효과도 좋다는 알엑스 걷기를 꾸준히 했습니다. 근육이완 수축 운동인 펌핑 운동을 열두 배 이상 해주어 질환으로 원활치 못한 혈액과 림프순환을 더 원활히 해주고 척추, 골반, 다리, 평발 교정도 해주는 지코일, 알엑스 걷기를 거의 매일 오천 보 내로 했습니다. 앞서 말한 손님처럼 저도 당뇨, 고혈압 수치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고도비만 다이어트도 되어 이 년 사이에 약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고 다이어트 정책이나 요요현상 없이 건강하게 잘 유지관리되고 있습니다. 걷기가 가장 좋은 만병통치약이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말씀, 걷기 중에 가장 좋은 걷기는 알엑스 걷기다란 사실을 저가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런 증명에 힘입어 저의 와이프도 비만 다이어트 신발로, 허리디스크 예방 신발로 지코일을 같이 신고 있습니다. 식당 일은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는 노동이고 평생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건강관리와 크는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과감히 식당 쉬는 날을 한 달에 두 번 더 늘려서 와이프와 둘레길 걷기에 열심입니다. 장인, 장모님과 저희 아버지, 어머님도 퇴행성 허리디스크, 척추협착증, 무릎 퇴행성 관절염 증상들이 있어 사분 다 생신 선물로 미국 전문 알엑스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을 선물해서 통화할 때마다 뵐 때마다 진짜 생신 선물로 선물해준 지코일 신발 덕분에 꼿꼿이 잘 걷고 있고 이런저런 퇴행성 질환 증상도 없어졌고 다리에 근육도 생겼다고 늘 말씀하셔서 대화에 꽃이 활짝 필 때가 많습니다. 저의 발목 골절 수술 재활, 척추협착증 치료, 퇴행성 허리디스크 완치 후기와 건강한 고도비만 다이어트 후기, 그리고 저의 와이프, 어르신들의 무릎 퇴행성 관절염, 척추협착증, 퇴행성 허리디스크 예방 관리 후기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